안녕하십니까, 변호사님.
안녕하세요. 법도사 옥변 옥선기 변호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가 이번에 질문할 거는 저희 채널에 이제 무속인들 채널이 좀 있잖아요. 그래서 무속 전문 카페에 올라왔던 질문들인데 그 중에서 몇 가지를 질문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 질문은요. 무속인에게 굿을 했는데 효험을 못 봤다면 사기일까요?
그러면 사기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수밖에 없는데, 사기죄는 피의자가 피해자를 기망을 해서 피해자로 하여금 재산적 처분행위, 즉 재물을 교부하거나 재산상 이익을 취득하는 경우에 성립하는 범죄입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경우에 무속인이 점사를 한다든가 아니면 굿을 한다든가 아니면 부적을 쓴다든가 해서 피해자로부터 인생 문제에 관련해서 인생 상담을 하는 과정에서 돈을 받거나 하는 경우에 이제 성립할 수가 있는데, 여기서 제일 이제 문제가 되는 것은 소위 말하는 그 무속인이 과연 그러한 피해자의 그 인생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있었는지 여부를 판단하는 것인데, 그거는 정말 어려운 거죠. 예를 들어서 제가 봤던 박수 무당이라는 영화, 박신양이라는 그 배우가 이제 건달 출신인데 이제 무당이 돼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그 이야기들을 한 거로 기억을 하는데, 거기에 실제 이제 건달이었던 그 남자 주인공이 무당이 된 다음에 이것이 이 사람이 영험한지 아니면 소위 말하는 영빨이 있는지 없는지 여부를 판단하기 위해서 무속인이 일부러 와서 그 사람의 어떤 영역을 검증하는 그런 게 있습니다. 근데 이러한 영역과 관련 내지는 소위 말하는 영빨과 관련해서 그게 객관적으로 검사 내지는 경찰이 이를 객관적으로 입증할 수 있는, 전혀 그 엉터리라는 것을 입증할 수 있는 객관적인 자료가 있다면은 사기죄로 처벌할 수 있습니다.
변호사님, 그러면 객관적인 증거가 필요하다고 말씀을 주셨는데 그게 어떤 것이 있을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예를 들어 가지고 부부 사이에서 남편이 뭐 구속이 돼가지고 형사재판을 받고 있는데 더군다나 실형 선고가 된 상황에서 항소심에서 집행유예로 나오게 해달라. 그것에 대해서 이제 굿을 한다든가 아니면은 점사를 하는 경우에 무속인이 한 행동과 관련해서 무속인이 이러이러한 점에 비춰가지고 점을 보고 그 다음에 굿을 하거나 부적을 쓰면은 이것이 이제 본인이 원하는 결과가 발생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할 텐데, 녹음을 한다든가, 녹음을 하면은 그 자료가 일단은 객관적인 증거 자료가 될 수가 있겠죠. 그 하는 과정에서 제일 먼저 우선적으로 증거 자료가 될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그거를 지속 반복적으로 하는 경우가 있겠죠. 처음에는 점을 봐가지고 이거는 가능성이 있다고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부적이 필요하다고 하고, 그 다음 굿도 그냥 굿이 아니라 단계적으로 처음에는 뭐 2천만 원짜리 굿을 하고, 그 다음엔 3천만 원 굿을 해야 된다 그러고, 그 다음에 계속 액수를 불리거나 아니면 반복적으로 해가지고 그 한 사람에 대해서, 그런 것들은 원래는 변호사 등의 의뢰를 통해서 해야 되는 것이 통상적인 경우인데, 그걸 자기 자신의 어떤 그 영역에 의해서 한다고 한다면 그것도 통상적인 무속인으로서 할 수 있는 사회상규에 반하는 그 사기죄에 있어서의 기망행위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번에 할 두 번째 질문은 밤도깨비 카페에서 또 올라왔던 건데, 무속인에게 굿값을 3천만 원을 주고 반복적으로 굿을 했는데 효험이 있는지도 모르겠다라고 하면 그건 또 사기에 해당될까요?
원칙적으로는 입증하기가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눌린 굿이든 재수가 좋아지는 재수굿이든 아니면 살풀이 하는 굿이든 간에 일정한 비용을 들여가지고 굿을 하는 것이 사실인 이상 결과가 안 좋다는 사실만 가지고 이 사람한테 사기죄로 처벌하기는 쉽지가 않을 것 같습니다. 변호사들이 해야 될 일을 무속인이 했다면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사기죄의 성립 여부가 검토될 여지가 있지만, 구체적으로 얘기를 한다 그러면은 어떤 법적인 문제, 그 병을 치유하느냐 아니냐의 문제와 관련해서는 전문인들한테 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그것들을 보이지 않는 영적인 힘을 통해 가지고 해결을 하는 과정에서 그것이 이제 터무니가 없다면은 역시 이제 사기죄 성립 여부가 문제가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기본적으로 이 무속이라는 것이 어떤 믿음의 문제랑 또 연관이 돼 가지고 역시 이것도 제가 이게 사기죄가 된다, 뭐 안 된다 이렇게 단언하기는 쉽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변호사님이 생각하실 때 사기를 떠나서 이런 상황이 있을 때 조금 대처를 한다거나 조심해야 되는 행동이나 뭐 이런 것들이 있을까요?
무속인한테 해결해달라는 문제가 뭐 병을 낫게 해다든가 아니면 임종 직전인 사람을 뭐 살려달라고 한다든가, 합의를 하더라도 집행유예가 불가능한 사건 같은 경우에 변호사도 아니고 의사도 아닌데도 불구하고 문제를 해결해 주겠다고 하면서 굿을 한다거나 하는 경우에는 사기죄가 적극적으로 검토될 여지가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무속인을 통해서 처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것은 어느 정도 믿음의 문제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효험이 없다는 사실만 가지고 형사처벌하기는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복잡하고 어려운 얘기신데 그래도 좀 설명을 간략하게 잘 해주셔서 시청자분들도 잘 알아들으셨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오늘도 감사합니다.
무속인을 통해서 문제를 해결한다는 것은 아주 개인적이고 아주 주관적인 거라서 그것을 형사적으로 어떤 처벌할 수 있는지 여부에 대한 건 저 역시 조심스럽습니다. 감사합니다. 법도사 옥변이었습니다.